안녕하십니까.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 올릴 영상 주제는 주식 투자에서 최대의 적은 내 안의 두려움이다. 이런 내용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참 개인 투자자들은 이거 내 돈을 이게 주식시장에 갖고 들어올 때는 모르겠습니다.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이 두려운 생각이 많이 든다 이런 얘기입니다. 어찌 보면 시장에 들고 들어온 돈은 일단 들고 들어가지고 어떤 종목을 산다. 그러면은 그때부터 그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. 시장에 들고 들어온 돈은 그냥 물에 녹는 소금 같은 거, 또 설탕같이 그냥 녹아 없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스물스물 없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으니까. 그래서 들고 들어온 돈은 내 돈이 아니다. 그런 두려움이 막연하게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는 주식 투자하면서 상장 폐지, 부도 나가지고 상장 폐지되는 종목만 해도 한 5종목이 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상장 폐지되는 거, 이것이 굉장한 스트레스, 그 두려움, 공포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금융주라든지 이런 거, 이런 종목은 안 삽니다. 그 땅이 없잖아요. 금융주라든지 이런 종목은. 뭐 이런 뭐 증권주라든지 은행주라든지 이런 종목은 안 삽니다. 저는 부도 이런 상장 폐지 이런 그런 거를 겪은 뒤로는 일단 저는 땅에 있는 기업만 삽니다. 땅에 있어야 된다 이거죠. 남의 땅에 지은 그 건물 공장을 지었다. 그럼 못 믿는다 소리입니다. 남의 땅에 지었으면은 지상권이라 그러나 그것만 있지. 나머지는 언제든지 땅 주인이 비우라고 하면 비워야 되고, 또 그 도지, 지료, 땅값 임대료를 내야 되니까. 그러니까 극심한 불황이 온다든지 IMF 그런 상황이 온다든지 그러면은 그거 여차하면은 막 그 임대료를 못 내는다든지 그러면은 그냥 그 쫓겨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. 그래서 저는 땅이 없는 기업은 안 산다 이런 얘기입니다. 제 그 종목을 고를 때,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그 종목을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이 있다 그러면 땡땡 종목이 있다 그러면은 그 공장이 있는 데를 가봅니다. 그 자기 땅에서 건물을 지어 가지고 공장을 돌리고 영업 활동을 하는지 가본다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이게 주식 투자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이게 두려움, 저는 그런 두려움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. 투자할 때 그래서 아무 종목이나 아무 회사나 투자하지 않습니다. 절대로 그거 100년 이후에도 존재할 기업, 그런 종목 아니면 쳐다 안 본다니까요. 그 내 돈 내놓고 두렵고 불안하고 공포에 시달리면은 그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번 사면 저 같은 경우는 보통 5년 10년을 투자하는데 어디 그 불안해서 살겠냐 이런 얘기입니다. 일례로 제가 서울에 저 시골에서 깡촌 시골에서 서울을 올라가지고 살던 데가 저기 홍제동이라는 데였습니다. 서대문 홍제동 안산 있는데 거기 살았는데 어느 해인가 아무튼 뭐 밤하늘에서 막 불꽃놀이 하는 줄 알았습니다. 불꽃놀이. 그래가지고 막 다다다다다다 쏘고 막 그냥 막 그 뭐 무슨 뭐 콩 볶는 소리가 들리더라 이런 얘기입니다. 밤 8시부터 9시 사이에. 그러니까 막 불꽃놀이 하는 거보다 해가지고 구경하려고 바깥으로 나와봤더니 아니나 저 건너편에 인왕산이라고 있었습니다. 제일 사는 동은 안산에 그 좀 산 위에 산촌, 그 뭐 쪽방, 그 판자 좀 그런 데 살았는데, 그 양쪽에서 저 인왕산에서도 막 날라오고 이쪽 그 안산에서도 쏘고 대포를 쐈는지 뭘 쐈는지 모르겠습니다. 막 다다다다다 그러고 그러니 막 그냥 그래서 갑자기 이제 전쟁이 났는 줄 알았습니다. 불꽃놀이는 아닌 것 같다고 나와보니까. 그래가지고 얼른 집에 돌아가지고 이제 전쟁이 났다고 어머니께 알렸습니다. 그러면서 막 도망가려고 옷을 챙기고 짐을 챙기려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런데 그날 밤에 자는데 얼마나 두렵고 그냥 공포에 쌓이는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. 저 태어나고서 그렇게 불안하고 두려움이 이렇게 말하자면 가위 눌린다는 그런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한숨도 못 잤습니다. 그 다음날 아침에 되니까 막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. 밤 그때 막 그 시간에 북한에서 그 무장 공비들이 뭐 31명인가 넘어왔는데 나머지는 다 사살되고 한 명 김신조라는 사람만 그 인왕산 그 남의 집 화장실 안에 들어가지고 그 뭐 죽기 직전에 생포돼 가지고 잡혔다는 그런 소문이 루머지 아니죠. 사실이었으니까. 그런 소식이 바닥에 퍼졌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사는데 그 현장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그런 두려움이 있고 불안하고 공포 이런 걸 한번 느끼고 나니까 거기서 홍제동 안산 그 지금 그 무슨 초등학교입니까? 거기서 안산 초등학교 위에 쭉 올라가서 여름에는 막 저희가 그 뭐 이렇게 예, 산 중턱쯤에서 막 그때는 목욕탕에 갈 돈이 없으니까 거기서 그 뭐 약수터 그 근처에서 막 샤워도 하고 그랬던 데인데 그 좀 조금 밑에 살았는데 들어오니까 거기에 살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결국은 거기서 또 한강 다리 공포 이런 것도 있고 6.25 사변 때 그런 거 전쟁 그런 거 한강 다리를 못 건너면은 여기서 죽지 않나 그런 공포도 있고 해가지고 도저히 거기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. 그 홍제동 그 한강 위쪽이죠. 그러니까 지금은 강북 쪽이죠. 그래서 결국 저기 그 한강 다리 이남 저 아래쪽으로 지금은 그러니까 무슨 금천구인가요? 그 당시에는 구로구 그 독산동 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. 더럽고 무서워.
그때 그 불안, 공포 이런 거, 그러니까 한강 아래 넘어오니까 이제 전쟁이 나도 이제 피난이라도 갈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이 드니까 이제 밤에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 공포, 그 주식 투자하면서 저는 뭔 종목을 살 때 항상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종목이 상장 폐지가 되지 않을까, 부도가 나지 않을까. 그러면 그 주식은, 내 주식은 부도 나듯이, 약속 같은 거 휴지 조각 되듯이 그냥 휴지 조각으로 그냥 남지 않나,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사지 않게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페이퍼 컴퍼니라 그러나요? 그 공장도 없고 땅도 없고 그런 기업도 그냥 이런 공장형 사무실이라 그러나요? 그런데 있는 회사도 그냥 아무 의심도 없고 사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못 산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런 상장 폐지 공포, 두려움 이런 거를 많이 한 5종목이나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. 저는 정리매매에도 단돈 100원 한 장도 안 건졌습니다. 그냥 제가 종목을 잘못 골랐다 이런 판단해가지고 다음에는 그런 종목을 안 고르도록 더 종목을 잘 알아보고 사야 되겠다, 그런 마음을 들기 위해서라도 저는 단돈 10원도 안 건졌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주식 투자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정말 두려운 것은 그 해당 종목이 부도나거나 상장 폐지나거나 이런 경우, 이게 제일 무섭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종목에 몰빵 안 하고 한 10종목 이상 많이, 최대한 10, 30종목이 될 때도 있습니다. 분산해서 조금씩 조금씩 쪼개 놓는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설령 한 종목이 부도나더라도 나머지 종목은 그래도 살아 있으면은 그런 공포 같은 거를 덜기 위해서 최대한 분산 투자를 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주식 투자에서 최대의 적은 내 안의 두려움이다, 이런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